여러분 안녕하세요. SKY 부부 공부방의 수학쌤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요, 2020 경희대 특례수학 기출문제 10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10번인데요. 경희대 기출문제가 9번까지는 전부 3점짜리였습니다. 자, 여기 10번부터 4점짜리예요. 자, 그러면 난도가 좀 어렵겠죠? 자, 같이 열심히 해봅시다. 함수 fx는 16분의 x제곱 더하기 2. 자, 이런 거 놓치면 안 됩니다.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거에 역함수 gx가 있고요. 자, gx는 역함수인데 걔는 또 그렇고요. 그 다음에 또 1차 함수 hx가 있어요. 함수가 3개가 있네요. Fx, 그리고 그거의 역함수 gx, 그리고 1차 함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합성함수 hgx, h와 g의 합성함수가 저렇게 될 때 hx는 얼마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하나는 함수를 줬고 하나는 그거의 역함수라고 했고 나머지 하나는 차수만 알려줬어요. 그래 놓고 나서 역함수가 저런 결과가 되게 하는 알려주지 않은 함수 hx는 뭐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fx는 있으니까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됐고, 자, 역함수라고 했으니까 역함수 gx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먼저 fx는 y는 16분의 x제곱 플러스입니다. 자, 이걸 역함수를 만들기 위해서 x제곱은 y 빼기 2에다가 곱하기 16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에다가 루트 y 빼기 2인데요. 애초에 문제에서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마이너스가 나올 수는 없어서 x는 플러스인 루트 4 루트 y 빼기 2가 되어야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x와 y만 바꿔주면 그게 바로 역함수인 거죠. 자, gx는 4에다가 루트 x 빼기 2가 되겠습니다. 자, fx도 알고 있는데 gx도 나왔습니다. 자, 이제 hx만 하면 되는데 hx를 1차 함수라고 줬어요. 그럼 얘를 ax 플러스 b라고 가볍게 놓고 h와 g의 합성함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 합성함수를 구하려면 h하고 안에 gx 들어가야 되겠죠. Gx 우리가 이미 구해놨습니다. gx가 뭐였어요? 예, 그렇죠. 4 루트 x 빼기 2. 자, 이렇게 했는데, 자, 그 결과가 그럼 어떻게 나오겠느냐? 자, hx가 ax 플러스 b니까 이 x 자리에다가 이 안에 있는 4 루트 x 빼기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4a 루트 x 빼기 2 플러스 b. 그런데 이게 누구랑 같아야 됩니까? 예, 얘랑 같아야 된다고 그랬죠? 그럼 이게 8 루트 x 빼기 2 플러스 4랑 같아야 되니까, 자, 4a가 8이 나오려면 a는 얼마? 예, 2가 나와야 되고요. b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예, b는 4가 되겠죠. 따라서 1차 함수인 hx는 ax 플러스 b로 나왔기 때문에 2x 플러스 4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답이 몇 번에 있나요? 예, 1번에 있네요. 이거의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요. 첫째, 역함수를 만들 수 있느냐 하는 거고요. 둘째는 그냥 합성함수를 집어넣고 하면 되는 겁니다. 합성함수 할 줄 아느냐 하는 기본적인 거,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공부하시느라고 늘 피곤하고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저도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도 끝까지 열심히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다음 동영상에서 또 만납시다.